안녕하십니까. 이시형 TV입니다. 제가 <laughs> 지난 시간을 방송을 하고 나니까 짓궂은 우리 친구들이 몇 채가 전화를 했습니다. 야, 인마, 뭐 그렇게 네 자랑을 그렇게 떠들고 있느냐. 책을 5권 썼다는 게 아마 이 친구들 생각에는 제가 무슨 큰 자랑이나 한 것 같은 아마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뭐 사실은 자랑일 수도 있죠. 따지고 보면은요. 그래서 친구들이 야, 도대체 무슨 책을 썼길래 그러냐? 야, 한번 보자. <laughs> 서점에 가면 다 있습니다. 그러나 이제 오늘 제가 특별히 신간이 요거 제일 최근에 나온 책, 이게 바로 지난주에 나왔습니다. 아마 서점에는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. 그게 이제 행복도 배워야 합니다. 출판사에서 참 묘하게 이름을 지었어요. 저는 이게 세로토닌의 치료라는 그런 주제로 쓴 내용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지금까지 세로토닌에 대한 책을 3권을 썼습니다. 근데 여러분, 그게 뇌과학은요, 하루가 다르게 발전합니다. 이게 20년 전에 배운 실력 가지고 요즘 떠들었다가는 어디 갔다는 뭐 큰 정말 망신을 당할 정도입니다. 특히 뇌과학 분야는 정말 지난달이 다르고 이번 달이 또 다르고 그렇습니다. 그런데 그 세 권 다가 상당히 이론적인 이런 바탕을 깔고 있고, 실제로 세로토닌은 치료적인 측면에서는 별 이야기를 제가 사실은 안 했습니다. 제가 했던 것은 중학교 학생들에게 우리 전국에 한 300개 중학교에서 그 드럼클럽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근데 그것이 바로 이제 세로토닌 치료법 중에 아주 중요한 하나의 방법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내가 좀 더 우리 한국이 요즘 여러분 보면 너무 우리가 우울하고 지치고 짜증스럽고, 여러분 지난번에도 참 이 버스에서 그 난동을 부린 그 아주머니 이야기를 생각해 보면은 뭐 정말 화가 나죠. 아니, 우리도 다 참 서로가 마스크를 끼고 방역을 열심히 해야 되는데, 그 멀쩡한 사람이 마스크도 안 끼고 버스를 타고 더구나 뭐 담배까지 또 피웠다. 그러니까 참 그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정말 어디엔가 꽉 막혔는데 이게 풀 데가 없어서 아마 그런 일을 하지 않았겠느냐. 정말 그건 우리 상식으로서도 도저히 이해가 가지가 않습니다.
근데 여러분, 저는 사회정신의학을 하는 입장에서는 나는 그분들의 그 아픈 심경이 저는 이해가 가더라고요. 생각하면 괘씸하지만 그래도 아, 그럴 수도 있겠다, 뭐 이런 생각도 사실은 저는 했습니다. 여러분들 아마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 여러분들도 이 박사 어떻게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겠어 깜짝 놀라겠지만, 여러분, 우리는 그렇게 지금 아픈 시대를, 이 아픈 세월을 살고 있습니다. 또 그 사람들도 우리가 똑같은 호흡을 하고 있는, 그렇게 이것은 하나의 시대의 아픔이고 시대의 비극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 저야말로 참 이 울화병 환자입니다. 울화병이라는 게 여러분들 아시죠? 정말 어디 가서 하소연할 데도 없고, 뭐 잔뜩 좀 화는 났지만 이거 토해낼 수 없고, 그래서 참 가슴이 답답하고 정말 누굴 만나면 한숨도 쉬고 신세 타령을 하는 이런 게 우리 한국의 울화병 환자들입니다. 여러분, 우리는 그렇습니다. 근데 그것이 참다 참다 어느 날 폭발하는, 이제 그게 참 공교롭게도 그런 공중석에서 그런 일이 벌어져서 이게 참 사회적인 문제가 되긴 했지만, 그래도 여러분 너무 그 사람을 하나만 욕하지 마시고 우리가 지금 그렇게 아픈 세월을 함께 살고 있다 하는 생각을 좀 할 수 있으면 좋겠다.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우리는 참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거는요, 우리만의 문제도 아닙니다. 온 지구촌이 다 뭐 나라마다 문을 닫고 그런 형편에 있으니까 정말 어떻게 보면 우리는 행복과 너무 거리가 멉니다. 뭐 행복은커녕 뭐 불행해서 정말 화가 나서 뭐 어쩔 줄을 모르는 그런 상황에 우리는 놓여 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 이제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정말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겠다. 그래서 참 행복도 배워야 합니다. 그런 책 제목도 그렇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이것은요, 지금 우리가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뭐 우울증 비슷한 이런 상황에 빠져 있지만 실제로 여러분 이것은요, 건강에도 결코 좋은 일이 아닙니다. 이게 여러분 알다시피 우리 면역은 30%가 뇌에서 만들어집니다. 이 뇌는 뭐냐? 여러분 뇌가 기분 나쁘거나 성이 났거나 화가 난 이런 상태에서도 그 면역력이 만들어지느냐? 천만의 말씀, 오히려 떨어집니다. 그러지 않아도 지금 면역력이 문제가 돼 있는데 여러분 면역력이 떨어져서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래서 내가 행복이라는 것이 정말 마음이 편안하고 그런 상태가 행복입니다. 그 행복한 마음이 이 세로토닌이고 그 세로토닌이 바로 이 뇌 면역을 만들어낸다. 그런 이야기니까 그래서 우리가 행복도 배워야 합니다 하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.
여러분, 우리가 병원에 있을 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병원에 있을 때는요, 야, 내가 이 낫기만 하면 얼마나 행복할까? 혹은 또 내가 퇴원만 하면은 얼마나 행복할까? 여러분, 우리는 그렇게 간절하게 행복을 기원했습니다. 아플 때. 그런데 여러분, 저는 묻습니다. 여러분, 지금 행복합니까? 여러분, 지금 병원에 안 계시잖아요. 또 특히 아픈 데도 없잖아요. 그럼 행복해야죠. 여러분, 이런 논리도 성립할 수가 있겠다. 그런 이야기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뇌 속에 어떤 일이 일어나서 내가 이렇게 행복하고 마음이 편안하고 즐거울까? 그것은 세로토닌이라는 물질입니다. 여러분, 우리 뇌 속에는 약 한 50여 가지의 신경 전달 물질이 있습니다. 그 중에 가장 중요한 호르몬이 하나가 뭐냐 하면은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입니다. 이 세로토닌은요, 본능 호르몬이라 그러기도 하고 행복 물질이다 그 이야기하기도 하고 정말 힐링 물질이다. 여러분, 우리가 요즘은 참 힐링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 힐링이 된 상태라는 것은 어떤 상태냐? 여러분, 마음이 편안하고 참 어떤 의미에서는 즐겁고 행복한 상태가 힐링이 된 상태입니다. 그때 우리 뇌에는 세로토닌이 많이 분비가 된 이런 상태입니다. 그렇게 여러분, 우리가 세로토닌 치료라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세로토닌이 많이 분비가 될까? 이제 이런 거를 연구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행복도 배워야 합니다. 그 말은 어떻게 하면은 세로토닌이 활성화될 수 있을까? 세로토닌 양이 많이 만들어질 수 있을까? 이거를 연구하는 게 세로토닌 치료법입니다. 그래서 이게 참 행복도 배워야 한다 하는 말은 거기서부터 출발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세로토닌이 정말 부족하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. 굉장히 폭력적으로 될 수가 있다. 그리고 자기 감정 조절이 안 된다. 또 우울증에 빠질 수도 있다. 그런 이야기들을 제가 간간히 말씀드린 기억이 있습니다. 우리 의학적으로는 세로토닌 결핍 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. 이 세로토닌 deficiency syndrome. 이것은요, 정말 우리 큰 사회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이 세로토닌이 부족하면요. 그래서 우리가 참 세로토닌을 어떻게 하면은 정말 분비가 잘 되고 활성화될 수 있느냐 하는 그 방법을 배우지 않으면 안 되게 돼 있다. 그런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정말 다음 시간에는 세로토닌이 부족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며 또 어떻게 해야지 세로토닌이 활성화되겠느냐 하는 치료적인 이런 측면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
제가 이 세로토닌 문화원을 만든 지가 10년이 넘었습니다. 그동안에 책도 3권이나 썼다 그랬죠. 사실 이것은요, 국민운동으로 이 파급이 돼야 됩니다. 근데 아직까지도 그러지는 못했습니다. 그래서 참 최근에는 고맙게도 이 젊은 이 의사들, 정신과 의사들도 오고 상담심리 하는 선생님들도 모여서, 자, 이걸 정말 우리가 가장 우리 한국인에게 필요한 게 바로 이 세로토닌 활성화 운동이 아니냐. 이걸 좀 열심히 하자. 이래서 참 젊은 동료들이 많이 모여서 참 마음이 든든합니다. 이제 얼마 안 있으면은 정말 이 세로토닌 보급 운동이 정말 국민운동으로 승화가 될 수 있기를 빌면서 이번 시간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